안녕하세요. 자영업 이슈입니다. 드디어 자영업자를 위한 대출이아닌 실질적인 지원을 해주는 지역이 생겼습니다. 일단 화성시에서 시행을 하는 것이고요. 전국적으로 피해가 큰 자영업자가 많은데 화성시가 아닌 타 지역 자영업자분들은 많이 섭섭할 테고, 저 또한 화성시와는 상관없는 지역이라 섭섭한 건 마찬가지입니다. 특히 대구, 경북 등 피해가 훨씬 큰 지역에 대한 지원이 먼저일 텐데 아쉽긴 하지만 뭔가 물꼬가 터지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경기도 화성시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피해를 입은 자영업자 삼만 삼천 명에게 평균 이백만 원씩 지급하기로 했는데요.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매출액이 십 퍼센트 이상 감소된 자영업자들에게 긴급 생계비로 지원을 하는 내용입니다. 자영업자 외에 일용직과 대리운전 등도 지원할 예정이라는군요. 우선 전년 해당월 기준으로 매출이 감소된 자료가 필요할 텐데요. 작년에 비해 대부분의 자영업자가 십 퍼센트가 아닌 그 이상 감소했을 것이니 신청 자격은 충분할 것으로 보이고요. 코로나 소상공인 대출 기준으로 봤을 때 카드 매출액과 포스 자료도 가능했던 것으로 보아 이번 지원도 위 두 가지 자료 중 준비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빨리 전국으로 지원을 확대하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